어릴 때부터, 초등학생 때부터 꾸준히 한 번도 빼놓지 않고 했었던 게 이 바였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레리나의 박진주입니다.
강미선.
바레라는 거에 대해서 되게 생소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바레는 독일 출신 발레리나 리디아 바흐가 개발한 운동이고요. 발레리나들이 기본 동작을 하기 위해서 바를 잡고 피트니스적인 필라테스 기본 동작이나 아니면 요가에서 나올 수 있는 심플한 동작들, 혹은 발레리나들이 이제 클래스를 할 때 제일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동작들을 이용해서 만들게 된 운동입니다.
네. 되게 효과적인 동작들이 많이 들어가서 바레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이미 미국과 유럽에서는 벌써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고 지금 이제 한국엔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그리고 이 바레라는 게 사실 발레 바, BARRE라는 그 알파벳을 바라고 그냥 읽는데 이거를 이제 한국에서는 바레.
<laughs> 그대로, 네, 그대로 철자 그대로 발음을 해서 이제 바레라고 하는데요.
네. 네. 네.
그렇게 하면은 조금 바라는 느낌보다는 조금 더 친근하고 친숙한 느낌?
네, 네. 네, 네.
네, 단어에서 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렇게 정착을 한 것 같아요. 네.
외국에서는 바레하면 못 알아들으신다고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래서 바레? 아, 바라고 하신다고.
음,
그래서 이게 한국에는 바레로 정착을 됐지만 이게 또 너무 틀린 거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조금 더 친숙하고 대중적인 이름으로 다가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음, 네.
바레라는 이름도 되게 예쁜 것 같아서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네네.
그리고 스페인에서는 그 철자를 그대로 읽기 때문에 바, 르르레, 레가 되거든. 르르르 하는 발음이, <laughs> 르르르 발음을 잘 못해가지고.
아, 네. 마르, 마르 이렇게.
네, 네. 바레 브랜드를 대표님께서 만드신다고 했을 때 많은 분들이 굉장히 놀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브랜드를 어떻게 만들게 되셨는지 대표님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프로 무용수로 23년간 지금 재직 중인데요. 그 중간에 이제 혹독한 훈련으로 인해서 많은 부상을 또 겪어봤고 임신과 출산 이후에 상당한 이제 몸의 변화를 경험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더 발레리나로서 복귀를 빨리 할 수 있을까 또 생각을 많이 했고, 부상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줄이면서 발레 무용수로서 활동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도 되게 많이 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제일 중요한 게 기본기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본기는 사실 이 바를 잡고 하는 바 운동에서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임신을 했을 때도 꾸준히 그 바 운동을 많이 했고요.
네, 네.
출산 후에 복귀도 굉장히 빨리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기본기가 어느 정도 바탕이 되었기 때문에 제가 아직까지도 이렇게 프로 무용수 생활을 할 수 있는 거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
성인분들이나 그리고 어린 친구들도 굉장히 발레를 요즘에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굉장히 여기저기 많이 아픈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맞아.
그래서 생각을 했던 게 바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을 더 쉽게 풀어서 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했고, 브누아드라당스 수상 이후에 사실 발레 대중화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생각하는 계기가 됐어요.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발레를 대중들에게 다가가게 할 수 있을까, 좀 더 많이 널리 알릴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발레와 가까운 바레, 이렇게 해서 바레를 통해서 발레를 조금 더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발레라는 게 대중분들에게 되게 어려운 거잖아요.
네.
그런데 이거를 운동으로서 피트니스로서 풀어낸다라는 게 얼마나 이 대중화 부분에 고민을 많이 하셨을지 느껴집니다. 그러면 이런 좋은 바레가 어떤 효과가 있는지 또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요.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레리나들이 매일 하는 동작을 바탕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다이어트는 기본이고 체형 교정 효과가 있고, 대부분 발레를 이제 스트레칭 하시고 싶어서 시작을 많이 하시죠.
네.
그래서 발레 기본 동작을 따라하다 보면 스트레칭을 잘할 수 있는 효과와 자연스럽게 근력 강화 효과까지 있는데, 무용 동작이 그 동작을 자연스럽게 하면서 코어가 강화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어릴 적부터 이제 발레 트레이닝을 계속 꾸준히 해왔던 이제 무용수들이나 혹은 지금 어린 학생들을 보면은 코어 힘이 굉장히 강하다는 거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바레 운동을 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발레 기본 동작으로 이제 만들어졌기 때문에 코어의 힘을 기르는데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자연스럽게 얻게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어린 시절에 발레를 시작했을 때 막 특별히 복근 운동을 하지 않았는데 체육 시간에 이 복근 운동을 굉장히 잘한다는 소리를 듣거나 이런 것들 포함해서 그 발레 동작이 코어에 힘이 없으면 못하는 동작들이 많고 중심을 잡아야 되는 동작들이 있기 때문에 이 동작을 통해서 자연스러운 코어 강화와 다이어트, 체형 교정 효과까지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네. 네.
바레를 하는 분들도 조금 많아지고 있고 센터들도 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다른 바레와 저희 바레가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바레리나의 바레는 발레리나 출신의 무용수들이 만든 저희가 발레리나들이 항상 매일같이 꾸준히 하고 있는 그런 루틴의 기본 동작들로 재탄생되었다는 게 그것이 가장 큰 장점이자 차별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리고 다른 바레와는 다르게 저희는 음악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요. 이 음악에는 발레 작품 음악인 클래시컬한 음악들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뮤지컬 넘버, 케이팝, 팝송 같은 것들이 다양하게 음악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클래시컬 라인과 모던 라인으로 또 나누어서 음악을 듣는 재미, 그리고 음악에 함께 맞춰서 춤을 추듯이 운동을 하는 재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몸을 중량으로 들기 때문에 큰 근육이 생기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거든요. 저중량으로 반복을 많이 해서 몸에 아름다운 잔근육을 만들 수 있고, 또 턴아웃이라는 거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안쪽에 있는 근육들도 잘 잡을 수 있는 여느 다른 피트니스와는 굉장히 차별화된 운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용수들 몸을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발레 공연을 그래도 한 번이라도 보셨던 분들이 계시면은 뭐 무용수들이 춤을 출 때도 물론 그렇지만 보통 이렇게 커튼콜이나 인사 같은 걸 했을 때 무용수들의 몸이 굉장히 잘 보이거든요.
네.
그때 이렇게 천천히 움직이기 때문에.
네.
그럼 그때 항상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게 등 근육이라든지 아니면 팔 근육이라든지 아니면 남성 무용수들의 그런 타이즈 속에 가려져 있는 그런 뭔가의 그 잔근육 이런 라인들이 너무 아름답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네. 네.
그래서 사실 이 발의 운동을 통해서 일반 분들도 크고 무거운 근육이 아니라 정말 체형 교정이나 아니면 바른 자세를 갖기 위해서 필요한 그런 잔근육 그리고 속근육 이런 거를 이제 단련시킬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우리나라 최고의 무용수가 만드셨으니까요. 이 운동은 정말 효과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나 멋진 대표님께서 만들어 주셨으니 이게 가장 저희의 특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발레랑 뭐가 다른데요? 그냥 발레 하는 게 낫지 않아요? 바레는 뭐가 다를까요? 라는 의문을 가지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이 차이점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발레 너무 아름다운 예술이자 운동이죠.
음.
근데 발레를 이제 성인이 돼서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이 다칩니다. 그리고 저도 부상의 경험이 있고, 발레가 잘못했다기보다는 <laughs> 발레를 함에 있어서 나의 몸 상태를 인지를 하지 못하고 무리해서 진행을 했을 경우에는 굉장히 부상의 위험이 높기 때문에 바레는 이런 부상의 위험이 있는 발레를 보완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콩쿨까지 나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제가 이제 그런 걸 심사를 한번 나간 적이 있었는데 어쩔 때는 굉장히 불안해 보일 때가 많더라고요. 이제 가끔은 발목에 힘이 딱 들지 않기 때문에 발목이 막 돌아가는 경우도 있으면 정말 저는 그 순간 너무 막 아찔하고 다치지 않으셨나 너무 걱정스럽고 이렇게 조마조마하는 마음으로 항상 봤거든요.
아, 네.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물론 그렇게 이제 아름다운 작품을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전에 이제 저희가 어릴 때부터 꾸준히 트레이닝을 받아왔던 것처럼 사실 이제 굉장히 발목 힘이라든지 발가락 힘, 종아리 힘, 허벅지 힘, 무릎 힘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바레가 취미 발레를 하고 싶은 분들의 약간 조금 입문 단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 바레 운동을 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근력의 힘이 어느 정도인지 좀 한번 체크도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조금 너무 약하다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바레 운동을 통해서 조금 더 근력을 기르신 후에 이제 취미 발레로 넘어가셔서 그때부터는 이제 조금 더 고난이도의 발레 동작을 하실 수도 있고 조금 더 아마 수월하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네. 네. 네, 네. 발레 대중화가 저희 브랜드의 목표이기 때문에 바레를 통해서 발레까지 가실 수 있도록 안전한 길을 열어드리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사실 다친 이후에 성인분들을 가르치면서 아프지 않게 건강하게 발레를 하실 수 있도록 무리되지 않는 범위의 턴아웃과 약간의 해부학적인 지식 같은 것들도 말씀을 드리면서 수업을 했더니 굉장히 좋아하시고 또 다치지 않고 통증이 많이 없어지셨다.
네. 네.
발레를 할 때 내가 이 부분이 항상 아팠는데 이렇게 운동을 하고 이런 방식으로 발레를 하니까 굉장히 편하고 건강하게 할 수 있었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뿌듯했거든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저도 이 브랜드에 너무 적극 찬성하고 참여하게 된 이유가 여러분들이 더 건강하고 다치지 않도록 바레를 하고 또 발레까지 이어질 수 있는 그런 발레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이 브랜드가 너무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음. 네. <laughs>
대표님도 여러 운동을 경험을 해보셨고 저도 헬스는 좀 고중량으로 하니 근육통도 심하고 큰 근육이 딱 이렇게 덕지덕지 붙는 느낌이 조금 있었고 요가는 또 머리를 밑으로 하는 동작들이 많다 보니까 저희는 항상 이게 있는데 머리가 밑으로 가니까 갑자기 또 어지럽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네. 빈혈 있으시고, 저는 약간 좀 저혈압이라서 조금 이제 앉았다 일어날 때나 누웠다가 일어날 때 이런 할 때 이제 빈혈이 좀 많이 생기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요가 동작이 좀 거꾸로 있는 동작이 많다 보니까 좀 빈혈 때문에 좀 많이 힘들긴 하더라고요, 진짜.
네. 필라테스는 집에서 연습을 해보고 싶은데 이게 기구가 없으니까 뭔가 복귀도 안 되고 한 느낌이라서 저는 항상 발레로 돌아왔던 기억이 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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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래서 저도 출산을 하고 나서 한동안 이제 몸을 못 움직였다가 딱 바를 처음에 잡고서 다시 한번 더 동작을 했을 때 막 땀이 뻘뻘 나기 시작하면서 그래서 아, 이게 운동이 다가 운동이 됐었던 거였구나를 그때 되게 실감을 했었거든요.
네, 네. 네.
어릴 때부터 초등학생 때부터 꾸준히 한 번도 빼놓지 않고 했었던 게 이 바였는데 동작을 했을 때 이렇게 효과가 있다면은 이만큼 좋은 게 또 없겠다 싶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네. 다시 발을 잡는 순간 그게 엄청난 운동이 되는 효과를 발레리나들도 경험을 합니다.
네.
<laughs> 그래서 한 번도 발레를 접해보지 않으신 분들, 그리고 발레를 하고 계시는 분들도 발레를 접하게 되면 굉장히 새로우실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발레 하시다가 다치신 분들은 운동으로 보완을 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저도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바레를 경험을 해보시면 그 점이 굉장히 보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헬스가 너무 무겁고 큰 근육이 생길까 봐 걱정하셨던 분들, 요가가 어지럼증이나 호흡이나 이런 게 어려우셨던 분들, 또 필라테스 하시면서 너무 좋은데 집에 와서 연습할 때 이 기구에 대한 부담이 있으셨던 분들은 바레가 굉장히 좋은 운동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또 댓글 달아주신 것 중에 말씀드릴 게 있으면 2탄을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랑 소통을 해가면서 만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의견 많이 달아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